개고수 덜덜. <laughs> 맞아. 알잖아. 나 고수인 거 이제 알았어? 그건 착각이. 어? <gasps> 말도 안 돼. <laughs> 말도 안 돼. 언제 내성을 언제 치고. 안녕 여러분, 플레르입니다. 오늘은 전설의 끝을 합니다. 갑니다. 행복한 시작. 언제나 시작이 좋다고요. 처음부터 낙타 나오고 흑수 가져올 걸 그랬나봐. 낙타 나오는지 몰랐네. 괜찮아, 태사란이 잡아줄 거니까. 그래, 태사란 빨리 가, 빨리 가. 니히. 크리티컬만 터져준. 왜 저쪽에서 크리가 터지지? 아, 진짜 때 되면 나오네 저 천사족 진짜. 아, 화내지 않기로 해. 너는 나의. 이제 낙타만 처치하면 되겠다. 크크크. 같은 생각. 오! 죽었고. 야, 이러면 speed up 가는 거지. <laughs> 개고수 덜덜. <laughs> 맞아. 알잖아. 나 고수인 거 이제 알았어? 복수의 준비. 검적 초댐 들고 가서 보어 빨리 잡는 게 좋아요. 강무 챙기면 좋다고요? 아, 검적 초댐을 그니까 강무로 쓰라는 거네. 하긴 가져갈 게 어차피 없으므로. 아, 죽일 수 있겠지? 또 통통 튕겨나가는 거 아니겠지? 고! 뜨든. 아, 본보! 깨어나! 강무도 죽고 돈도 없고 <laughs> 망했고. 뭐지? 잘 버티네. <laughs> 아, 해마가 오고요. 후히. 죽었다. 이런 꿀이 다 있나? 아, 이거 빨리 깨라 그랬는데. 아, 레드 해마 오기 전에 깨야 된다 그랬는데. 아, 다시 시작하려고 했지만은 귀찮음으로 일단 해보기로. 아, 이 각이 안 보이죠? 다시 시작? 깰각이었다고요? 그런 소리 하지 마. 다시 켰어, 입이. 어쩔 수가 없어. 엎질러지 물입니다. 왜 아까보다 안 죽는 것만 같은 느낌적인 느낌의 느낌이겠지? 그건 착각이. 어? <gasps> 말도 안 돼. <laughs> 말도 안 돼. 언제 내성을 언제 치고. 아, 진짜 아까 그냥 할 걸 그랬나봐. 아, 괜찮아. 아직 그렇게 슬퍼하기는 이르다고. 왜냐면 강무가 살아있기 때문. 네, 하자마자 죽었기 때문? 해마를 도대체 뭘로 잡아야 될까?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오케이! 레드 해마만 죽이면은 끝나니까 다 됐습니다. 끝! 그거 보상 나올 때 나오는 소리 너무 신난다고 이거. <laughs> 빠빠밤! <laughs> 영광의 글로리. 여기는 아좀씨, 아좀씨. 맨날 숨는 AK 아니냐? 맨날 버러워 타는 애 진짜 짜증나다. 일단 가보죠. <laughs> 근데 뭐 나온 거냐? 아, 처음부터 아점씨가 나왔는데 <laughs> 못 봤다고 생각하고 싶어요. <laughs> 고롱 꼬롱 꼬롱 꼭꼭 아점씨 보러 탔죠? 아, 혹시 아점씨 오기 전에 그냥 성부가 돼가지고 죽는다 뭐 그런 부분인 건가 보네. 그런 거면 괜찮지. 아점씨 멈춰 해놓고 성만 치면 끝나는 부분이고. 히히, 이거구나. <laughs> 아, 다행이다. 아점씨를 짧게 봤어. <laughs> 생명의 신의 물소리. 돈을 모아야 되는 부분일 것 같은데. 어머, 너무 세잖아. 어머. 라면아. 아직 아닌데. 라면아, 넌 너무 잘 버텨. 저는 오늘부터 천천히 살기로 했어요. 야, 락이 왜 이렇게 강력하지? speed up까지 키니까 아주 락하는 것 같죠? 머리 아주 세게 흔들어! 내고요, 내고. 아, 고방을 안 냈네? 그래, 이건 이렇게 깨야지. 아우, 돈도 많아. 한 마리 남았다. 안녕히 가세요, 개복치. 천국으로 보내드렸습니다. <laughs> 어떡해. 너무 스무스하죠? 다음입니다. 부활의 거짓 주문. 어? 왜 그냥 시작했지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왜 이러는 거야? 정신 차려, 제발. 레전드 최고 난이도 스테이지 중 하나로 꼽히는, 아니 뭐 맨날 최고 난이도래. 맞으면서 배워야죠. <laughs> 잔인하군. 아, 원트 가자. <laughs> 불크. 아, 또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러고. 아니 근데 초롱이 안 나오네. 성철 나오나? 그냥 나오네. 강모! 강모 이거 참. 어잉, 죽었어요. 다 지금 그대로 멈춰있죠? 뚜루루. 오오오오, 야, 으, 야, 어, 아, 아, 불크, 불크. 내가 대포를 눌렀었어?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아, 맞다. 대포를 쏘면 안 되는데. 아까 왜 반짝거려, 왜? 대포를 아예 손으로 가리고 보지를 말아야지. 그대로 멈췄죠? 이게 방법이 있긴 한 거니? 멈추는데 어떡하지? 아, 맞다! 대포를 왜? 아, 다시 한번. <laughs> 한숨만 나온다. 그래도 이번엔 대포를 안 누를 거야. 아니, 저거 봐. 대포가 겁내 반짝반짝반짝하면서 나를 눌러줘 하고 있잖아. 저걸 어떻게 안 눌러? 사람이면 저걸 누를 수밖에 없단 말이야. 그리고 나는 죽어. 아니, 어떻게 강모 한 번만 더 뽑을 수 없나? 에이, 맴매 진짜. 이 맴매 아주. 어? 뭐지? 강모 지금이야! 이제 됐어, 이제 됐어. 이야, 이제 됐어. 오! 불코도 그냥 죽었어. 그냥 때려잡아 죽었어.
우와! <laughs> 깼다! 야, 이제 마지막이잖아. 어, 아닌가? 마지막 아닌가? 왜 8스테이지지? 나 비빔면 먹으러 가야 되는데. <laughs> 갑니다. 쉬어가는 스테이지라고 다들 그러시니 돈 모아서 피카츄 내고 대충 죽이고. 솔직히 8스테이지인데 있어야지 있어야지 이런 거. 아, 됐고요. 아, 좋다. 여기 나무위키에 아주 굵은 글씨로 테사란을 위한 스테이지라고 <laughs> 써있는데? 당장 데려가야지. 갑시다. 아! 치지마! 어디 남의 성에 와서 행패야! 테사란! 아주 혼쭐을 내줘. 아, 이렇게 해서 하나씩 잡는 그런 부분인 건가? 하나씩 나와서 테사란의 스테이지라고 하는구만. 난 너무 빨리 끝나겠는데 어떡해. <laughs> 죽었고요. 또 나와 나와. 뭐 안 나냐. 에이리언 안 나왔는데. 아, 낙타도 나오는구나. 정도 많이 들었지 그동안. 반가워 반가워. 오! 마지막에는 같이 나오네. 밀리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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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 원래 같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? 테사란 크리 때문에 동시에 나왔다고요? 아, 말도 안 돼. 아, 성을 너무 세게 쳐서 두 마리가 나와버려가지고. 또 이제 아니 왜 나는 자꾸 동시에 나오지? 언제 죽을 건데? 됐다, 죽었다. 진짜 아주 동시에 등장하고 아주. 이제 끝났나? 또 나. 그건가 보다. 지금까지 뮤지컬 끝나면 다들 노래 부르면서 인사하듯이 얘네도 지금 인사하러 나온 거야. <laughs> 이제 마지막이다. 여기 엄청 어려움. 어떡하지? 비빔면아 잘가. 안 돼. 그냥 속공 2분 안에 하면 됨. 진짜? 오케이. 뭐야? 통소리하기 800이야? <laughs> 비싸네. 800이나 썼으니까 조금은 신중해야겠어. 그냥 이게 괜찮은 건가? 심히 쫄려요. 보내고? 진짜 되는 거야 이게? 뭐지? 이거 뭐지? 이게 왜 이러지? 빨리 안 깨면 멍멍이 종류별로 다 나와요. 아, 진짜? 빨리 깨보도록 하지. 어! 어! <laughs> 아, 멍멍이 하나 나왔어. 아, 깜짝 놀랐네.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. <laughs> 쫄레르. <laughs> 아니 그럼 쫄리지. 내가 800이나 쓰고 지금 시간을 얼마나 많이 썼는데. 고대연구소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. 와, 벌써 여기까지 왔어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뇽뇽뇽. 다음에 봐요.